암시하면서도 자기가 살아가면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 가장 힘들었던 기억 이런 것들을 동시에 숨겨두는 노래라고 어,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트위터 질문 하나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송용진 배우님께 질문 드리는데요. 꼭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송고든님의 니트 목라인이 장현덕 배우님의 니트보다 더 넓은 이유가 있나요? 정말 궁금합니다.
아, 이거요? 사실 그 현덕군, 현덕군하고 제가 입는 니트하고 이 목 여기 차이가 그닥 없어요, 사실은. 근데 현덕군이 원체 덩치가 커서 어깨가 이렇게 넓고 해서 어, 이렇게 별로 티가 안 나는 거고요. 제게 조금 더 넓어요. 근데 이제 이건 제가 파자고 있고요. 어. 왜냐면 이제 고든은 기본적으로 게이거든요. 게이고 그리고 음, 구십 년대에 약간 막음악 하는 친구들이잖아요. 느낌이, 느낌적으로. 그래서 그, 그 뮤직비디오를 연상하시면 될, 될 것, 될 것 같아요. 그 라디오헤드의 Creep이라는 그 라이브 그 뮤직비디오를 보면요. 거기 기타리스트가 이렇게 몸에 쫙 붙는 옷을 입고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막 이러고 기타를 쳐요. 예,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의상 선생님에서 이거 니트를 갖고 왔을 때, 어, 니트 파자 그랬어요. 예, 조금 더 근데 우리 연출님도, 어, 그거에 동의를 하시고, 아, 맞아, 좋아, 좋아. 예, 이렇게 또 해갖고 그런 느낌들, 그러니까 뭔가 첫 등장부터 얘는 약간 게이임을 좀 더 보여주고 싶고, 그다음에 그 당시에 막음악하는 뭔가 현장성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이렇게 리얼하게 보여주고 싶어서 제 건 조금 더 파자 했고, 사실 현덕군 거랑 제 거랑 별 차이 없어요. 거의 똑같아요. 제가 만약에 현덕 거, 현덕군 거 입고 나와도 아마 똑같이 이렇게 늘어져요. 예. 그래서 의도적으로 제가 이게 이렇게 많이 판 거예요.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예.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럼 나도 스팅처럼 이렇게 딱 붙는 걸로 좀 해줘요.
그 내가 그 벨벳 그거 줬잖아요. 벨벳 언더그라운드 티셔츠. 예. 폴네 집이 되게 가난하잖아요. 그래갖고 벨, 벨벳 언더그라운드 그거 티셔츠 입고서는 나도 벨벳 언더그라운드 안 좋아해서 그러잖아.
끼끼가 끼끼가 저 벨벳 언더그라운드 안 좋아하는데 옷이 없어서 끼끼가 준 옷 입고 난 하고 온다.
그거 제가 준 옷으로 저희끼리는 그냥 얘기하고 있어요. 가난한 폴. 사실 저는 폴이 되게 안 됐어요. 예. 제일 안 된 아이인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보면. 예. 다 불쌍하죠, 다. 아유, 안 된 아이들.
자,
네, 이번에 관객 여러분께 질문 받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노란색 니트 입으신.
네, 제가 사실 질문이 좀 여러 개인데,
어, 적어오셨네요.
아, 네, 보면서 생각이 너무 많아져서요. 네.
예, 많은 자아가 안에 있으신가 봐요. <laughs> 네, 농담입니다.
네, 일단 저는 프레이저가 그 고든이 이야기들을 표절했다는 의혹을 제기하는 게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아니, 대체, 아니, <laughs> 아니 그 죽음을 부정하고 싶어하는 건 이해를 하겠는데 그 이야기들을 부정하는 거는 혹시 고든이 그런 이야기를 쓸 만큼 고통스러웠다는 걸 부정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그냥 얘가 너무 슬픔에 넋이 빠져서 되는 대로 내뱉는 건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건 연출님이 얘기를 해주셔요.
음, 모든 것을 부정하는 거죠. 슬픔에 너무 빠져 있어서 실은 뭐 프레이저도 고든이 죽은 걸 알겠죠. 어, 근데 이제 그런 현실 그리고 자기가 프-, 고든의 죽음에 큰 영향을 끼쳤다는 것 자체 때문에 오는 그런 죄책감 때문에, 그리고 또 하늘정원이랑 나쁜 자석에 보면 자신에 관한 이야기, 고든과 자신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들이 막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든이 직접 썼다는 것 자체를 막 부정하는 거죠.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근데 그 부정을 하는 것만큼 어, 사실은 그건 인정이죠. 응.
그 우리 어릴 때 배웠잖아요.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고. 예, 그런 거죠.
네, 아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 중에 이렇게 극 중에 표현되진 않았지만 프레이저가 그 이야기들 다 읽었다고 얘기했을 때 저는 아, 프레이저가 이렇게 방황하고 다니면서 어느 날 이렇게 되게 우, 이런 우중충한 날씨에 서점에 들어가서 고든의 책을 읽는 그런 장면을 상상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배우분들이나 연출님 혹시 극 중에 표현되진 않았지만 이 캐릭터가 이런 걸 했을 것 같다고 생각하신 적이 있는지, 있으면 어떤 건지 궁금해요.
저 같은 경우는 알코올 중독자 모임처럼 이런 대사가 있어요. 프레이저는 너무나 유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대신 고든처럼 자살할 용기도 없어요. 근데 어떻게든 고든이 죽었다고 하지 않은 이제 부정을 하면서 살았다는 기대를 하, 하고 그리고 그러면서 그런 모임도 나갔을 것 같아요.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최소한은 이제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은 있어요.
어? 있어요?
<laughs> 아, 어, 아, 뭐 런, 런, 런던에 갔을 때? 예.
뭐 어떤 장면이든 그냥 극중에 표현되진 않았지만.
음, 아, 그러니까, 어, 예, 런던에 갔을 때, 에, 그, 그러니까 성, 성공하기 위한 그 아둥바둥하는 몸부림, 폴이 밴을 사기 위해서 슈퍼마켓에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던 것처럼 어, 런던에 가서도 자기 성공을 위해서 그 열심히 일하는 모습, 끼끼리 이, 이야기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 애, 애를 쓰는 모습, 자기, 자기, 자기 스스로 최면을 계속 걸어가면서 그랬던 모습, 그런 것, 막 출판업계를 많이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수완을 넓히고 막 그런 모습들을 많이 상상을 했었어요. 이 스물아홉 살의 폴의 모습을 이제 연기를 하려고 할 때 그런 모습들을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많이 생각했죠. 근데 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은 어, 십구 세 때 앨런이 굉장히 많이 취해서 들어오잖아요. 얘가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마셨을까? 그냥 놀고 놀려고 마신 건 아니고 앨런은 항상 이 관계를 유지하려고 너무나 정말 최선을 다하는 친구인데 지금 그 오프닝에서 보면은 튤립 부를 때 관계가 굉장히 삐그덕한다는 거를 직감적으로 느끼죠. 그리고 이 관계에서 그나마 최선책을 찾자면은 그래, 이 밴드에서 끼리끼리가 나가는 게 제일 그림상 좋고 친구 관계는 유지하되 더 나빠지지 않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앨런은 생각해서 이제 뭐 끼, 끼리끼리한테 말을 하려고 하는데 사실 앨런이 맨정신에 그걸 절대 못 말하죠. 그래서 오늘 말하려고 했는데 입이 안 떨어지고 그래서 술을 한두 잔 계속 먹은 거고 나도 용기를 내려고 뭐 그래서 그것도 저는 끼리끼리가 있어도 좋아요. 근데 너무 싫어하고 막 시발저발 막 시작부터 욕하고 있고 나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아 그래도 더 오랜 친구들은 이들이니까 끼리끼리도 물론 소중하지만 그래도 선택을 하자면 이 둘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그래 희생해서 그래 끼리끼리한테 말하자. 근데 아우 이걸 어떻게 말하지? 음, 잘 어울리네. 그리고 그래서 그렇게 술을 많이 먹고 들어오지 않았을까. 대본에 완전 만취 상태로 들어온다고 돼 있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마셨을까?
이게 술이 약해.
술이 약해요, 기본적으로 앨런은. 예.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연습을 했을 때 대본에 없는 장면들 연습했던 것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고든이랑 프레이저가 폐교에 같이 둘이 처음 놀러 갔다가 각자 집에 돌아갔을 때 부모님한테 어떤 이야기를 들었는가, 그 집에서 각, 어떤 일이 각각 있었는가를 어, 한쪽은 고든 집, 한쪽은 프레이저 집 이렇게 해가지고 연기를 했었는데 그때 고든 아빠는 누가 했지? 보광이가 했나?
저요.
어. 아, 맞다. 그, 어, 이렇게 했었는데, 어, 그때 되게, 어, 인상 깊었죠. 각각 집에서 어떻게 살고 있나를 우리가 직접 느끼는 연습. 어, 되게.
사투리 쓰더라고요.
<laughs> 어, 그날 거의 좀 불 좀 꺼놓고 연습했는데 되게 막, 어, 슬펐어, 엄청. 그리고 또 장례식 장면. 실제로 고든의 장례식 때, 어, 이제 남긴 각각 친구들한테 편지를 썼잖아요. 유서를 남겼잖아요. 그것들을 이제 받고 읽어보고, 그리고 처음 벼랑 끝에 섰을, 서 있을 때 프레이저가 그 유서를 읽는 장면 뭐 이런 식으로 연습해봤었는데 그 장례식 장면도 굉장히 강렬했었고, 그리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 상상해보는 장면은 물론 제가 쓰긴 했지만 그 둘이서 이제 대학을 갔다가 방학 때 돌아왔을 때 서로 둘이서 곡 써놓고 이거 대작이라고 술 많이 마신 그날 밤에 대해서 가끔씩 생각해요. 어, 대학을 떠나기 전까지는 둘은 고든이 프레이저자 프레이저가 고든인 그런 서로가 하나가 되는 굉장히 링크가 되는 그런 삶을 살다가 이제 프레이저가 이게 이제 사회화를 겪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둘은 서로 하나가 아닌 상태가 되는 건데, 그래, 그렇지만 그래도 여전히 만나면 다시 하나가 됐다가 어, 그리고 따로 서로가 하나가 아닌 게 되고 싶다가 이런 갈등을 겪는 그런 와중에 방학 때 돌아와서 굉장히 짧지만 강렬한 그 만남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서로 음악을 가사를 쓰고 곡을 붙이고 이런 과정이. 그래서 그 장면 저는 가끔씩 어, 생각해요.